아버지, 내 찌개 다 마친 거 뭐 순두부찌개처럼 돼버렸네, 된장찌개가. 예, 제 것도 또 옵니다. 거의 뭐 순두부찌개가 돼버렸네. 먹어봐. 예, 된장찌개가 거의 뭐 순두부찌개 수준이에요. 저 은행 갔다 온 사이에 혼자 또 목욕하셨습니다. 예, 그래도 국물이 맛있는지 몇 번씩 뜨고 계십니다. 예, 된장이 거의 뭐 소금국 같기도 하고 맛이 그러네요. 예, 마늘 나중에 넣는데 뭐가 양념이 부족한 것 같네요. 여기 고기도 있어요. 아, 맛있네요. 갑니다. 우리 아버님. 국물 좀 더 갖다 드려야 되겠네. 네, 국물 좀 더 떠드려야 되겠네. 원래 바로바로 한 찌개를 좋아하시는데 어머니 계실 때부터. 글쎄요, 틀림없이 이거 많이 남기니까 제가 미리 이거는 가지고 제 그릇으로. 네. 반찬, 장조림, 김치도 맛있는 거. 그래서 택배로 왔는데 안 드시네. 잘. 이 치료는 어제 받으셨는데 오늘은 잘 드시네. 그래도. 마감지려 합니다. 오, 또 국물. 와, 제가 대충 끓여 어느 정도 맛이 그래도 있나 봅니다. 아버지 맛있게 드세요.